죄악을 그가 다 받아가지고 십자가에서 죄를 속량하는 제사를 드렸어요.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죠. 그 피로 속량함을 받아가지고 그 안에 안긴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함을 입은 거죠. 죄밖에 안 짓는데 사형 선고 받아놨는데 그것을 다 지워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죠. 믿음으로 된 거죠. 믿음은 뭐죠? 말씀으로 나온다잖아. 말씀에 순종하니까 은혜가 부어지고 은혜가 부어지니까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은 나의 자녀라 이렇게 여겨주신다는 거죠. 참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바 아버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내가 자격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정말 진실로 기도했어요. 그보다 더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내가 어찌 말이죠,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수 있습니까? 우리가 부른다면 마귀의 종으로, 마귀 새끼로 우리가 부르면 마귀가 대답하기 딱 알맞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뿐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함께 해주겠다. 그리고 아버지 집, 내 집에 데려가겠다는 거죠. 아들을 다시 보내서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주님은 우리를 이제 아버지 집으로 가는 거죠. 하나님 아들과 혼인잔치를 해가지고 그는 우리 신랑, 나는 그의 신부가 돼가지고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히 사는 거죠. 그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죠. 그걸 우리가 소망하고 어려움이 아무리 몰아치더라도 그 어려움을 이기며 인내하며 소망하며 사람들에게 밟혀도 사람들에게 매를 맞아도 사람과 싸우고 찢이고 뽑고 하는 게 아니라 용서해주고 참고 견디고 가는 삶이 생명의 삶이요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런 삶을 우리 사는 거죠.
자, 봅시다. 돌아와 10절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입에 감람나무 새로운 새파란 잎사귀가 물고 있었다는 거죠. 이에 노아가 이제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다는 거죠. 비둘기 때문에 밖의 상황을 알아차렸다. 그래서 염려하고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가족 여러분이여, 이제 밖에 물이 감한 것 같습니다. 내가 비둘기를 내보내보니까 비둘기가 땅에서 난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왔습니다. 물고 왔다. 예, 그래서 안심하라고 기다리자는 거죠. 12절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안 돌아온 것은 왜 그렇습니까? 이제 땅에서 새 생명으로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처음에 방주 안에 들어가서 보호를 받고 기다렸다가 이제 땅에 물이 다 감하면은 방주 밖으로 나가야 되죠. 구원받았으면은 이제 구원의 그 감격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영혼을 주께로 인도해야 되잖아요. 사명이 있잖아요. 사명. 사명 따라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처음에는 먼저 받아야 되죠. 받은 것을 또 누리는 삶이 신앙생활이죠. 나만 누리면 됩니까? 하나님 그렇게 기뻐하지 않잖아요. 너가 누리는 것은 기본이고 네가 누리는 것을 나누라는 거죠. 나누려면 방주 밖으로 나가야죠. 교회 밖으로 나가야죠. 그 교회는 뭐냐면 모이는 교회이자 흩어지는 교회가 됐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죠? 우리 교회도 이렇게 모여서 지금 밤을 새우는 거 아니잖아요. 흩어지잖아요. 여러분 집에 가요. 집에 가서 오늘 이런 메시지를 받았는데 참 은혜가 되는데 나누고 싶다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누는 거죠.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어떤 교회는 막 교회 모여서 안 흩어지려고 막 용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교회가 있어요. 잘못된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모이지 않고 흩어지는 걸로 끝내는 교회가 있어요. 아니, 모여서 받아야 흩어져서 나눠줄 것이 있지. 그래서 받고 나누고 받고 나누고 이게 참 조화롭게 이게 잘 돼야 되는데 한쪽만 치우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고, 그리고 그 중간에 수요일을 모이고, 그리고 또 새벽에 모이고 하는 것은 공급받아야 하기 때문에, 공급받은 것을 또 나눠주기 때문에 교회에서 묵고 자고 끝내는 게 아니라 각 집으로 나가고 동네로 가고 선교지에 막 가서 하는 것은 내가 받은 은혜가 이렇습니다 하고 간증하러 가는 것이고 나눠주러 가는 것이죠. 그런 균형 잡힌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셔야 되겠죠. 먼저 여러분이 모델이 되게 되겠죠. 여러분이 모델이 되시면은 한 사람이라도 바로 하는 그 일꾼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으면요, 그 사람의 영향을 그 가족들도 받고 그 친구들도 받고 그렇게 받아요. 아유, 저 사람 꼴 보니까 교회 나갈 마음이 하나도 없어진다. 이래 되면 곤란하죠. 아, 누구 누구 집사님, 권사님인지 모르지만은 나도 교회 가면 안 돼요. 왜 그런 말을 합니까? 그분을 통해서 은혜가 되거든요. 그분에서 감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이 가는 천국 나는 안 간다고. 이러면 참 곤란하죠. 여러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그리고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구원을 받도록 이렇게 영향력 있는